핵 자체 막는 거야 힘들겠지만, 쓰는 유저가 보이면 바로바로 제재를 해야지. 우리 한창 오버워치 했을 때 생각해봐. 솔직하게 얘기해서, 방송하는 사람들 모니터링만 했어도 밴은 오지게 했을 거야. 이건 인정해야 돼. 방송하는 사람들 방송 화면만 봐도 핵쟁이들 존나 많은데 며칠 동안 보였잖아 그거. 아, 여기 트럭 메타 하다가 뚝배기 털렸다고? 아니, 어떻게 했어? 제일 좋은 게 안전지대가 밀배 안쪽으로 돼 있지. 다리 걸치고. 그러면은 무조건 애들이 여기로 몰려오거든? 밖에 발소리 들린다. 어우, 뚝배기 맞은 거 봐. 잘 쏜다 이 친구. 어? 먹을 게 없네. 이제 초크 안 다르니까 님들 살살 맞는데 총을? 어? 이렇게 대고 쏜 거 같은데 되게 살살 맞네. 어? 키추샘. 키추샘. 아, 내가 앉아서 그런가? 나 은근히 앉아서 많이 하는데? 어? 그냥 쏘는 거보다 앉아 쏘는 게 그 쏘는 사람 입장에서는 괜찮은데 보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완전히 어? 이 십자선 안에 다 들어가겠지 몸이? 진짜 아무것도 없네. 키추샘. 여기라면? 여기라면 다르다. 응, 똑같아. 어? 없다. 어? 잠깐만. 엠16이다. 샷건을 놓고 요래 갑시다. 다리 막으러 갑시다 여러분들. 탈 거를 구하고 가야 되지만 다리로 갑시다.
방송 안 할 때가 다리 메타 하기가 가장 좋은 게, 그냥 방송 보면서 소리 들릴 때까지 기다리면 돼. 그 트럭 안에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소리 들리면 밖에 쳐다보고. 그러고 반응해도 괜찮거든? 어? 아, 근데 <laughs> 킷이 안 보여. 나 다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제니 안 돼 있어. 북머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어떡하지? 일단 탈 거를 구합시다. 저 여기 나가야 되거든? 아니요, 님들. 자기 자신을 믿고 이 주먹 갖다 톡 치면 이 죽는 이 피로 검문소를 한번 해봅시다. 밀배에서 나가는 사람들은 템이 많다 라는 과학이 있기 때문에. 아우, 코막혀. 저희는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차는 버기나 오도방구 다시 하나 뭐 저거, 저런 거 다 안 돼. 왜냐, 주차 이렇게 해놓으면 안 보이거든, 차가. 됐다. 자, 이제 하루 종일 기다리면 돼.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도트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저기. 그건 사람이 있는겨. 안 보이고요. 점사로 할까? 아니, 아니야. 침착하게 단발로 땅땅땅땅 해서 뚝배기를 날리자. 자기장 어떻게 버티냐고요? 자기장을 버틴다? 라는 거는 제가 킬을 했어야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왔다는 거 무조건 킬을 해야 되는 거예요. 킬을 해야 맞는 거예요. 자, 꿀팁을 드리자면 저기 차 있죠? 저 차가 있다는 거는 여기 누가 안 지나갔다는 소리거든요. 예? 그래서 밀배 먹고 오는 친구들이 안심하고 여기 지나갈 겁니다. 그때 제가 후익 하고 나와가지고 여 위로 올라가서 따다다다다다다 쏴 죽이면 됩니다. 됐죠? 설계 끝났죠? 그리고 만약에 나 움직일 거면은 지금이라도 움직이고 여기 옆구리 먹어야 돼.
아니야, 님들. 다리를 믿어. 검문소를 믿으란 말이야. 어? 여기에 의료용 키트 들고 오는 친구가 있을 거야. 난 믿고 있어. 믿고 있기 때문에 여기 가만히 앉아있는 거야. 포기하지 마. 와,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 봐. 뒤에 조용하다. 어? 여기 도로인데, 어? 다리인데, 다리. 다리를 이용하는 손님이 없네. 한 이쯤 오면은 출발해야 돼. 이쯤 오면은. 여기 선, 이 선이 끝이야. 저 선 때는 무조건 가야 하는 타이밍이야. 와, 근데 한 명이 안 나오나, 진짜? 아, 정말로다가? 나이스. 뒤에서 왔음. 잠깐만! 달려! 야, 킷 있어야 돼! 먹어! 찻! 얍! 오케이. 실력 게 모졌다. 이게 실력이지. 어? 이겼잖아. 님들 오잖아. 손님 오잖아. 안 올 리가 없는 곳이야, 여기가. 오! 오케이! 이 친구는 멍청한 친구였습니다. 저 친구가 좀만 더 차를 박았더라면 제가 죽었을 텐데 박질 못해서 제가 이겼네요. 오케이. 손님 두 분 오셨죠? 완벽한 저의 승리죠. 8배율이다. 3, 3. 근데 아쉽게도 그 아이템은 없네. 어? 그거 있었으면 좀 달라졌을 것 같은데. 어? 얘는 먹고 얘는 버리고 들고.
됐고. 됐다. 나갑시다. 오케이. 서초구 PC방에서 한조 메르시하다 걸리면 망치로 머리 깨버린다고 합니다. 아, 코 막혀. 조심하세요. 잠깐만, 키트을 어디 가서 먹지? 여기나 여기 잠깐 들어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언덕에서 엎드려서 먹었다가 갑자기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어? 엄청 드는데? 아니다, 여기 가서 먹어야겠다. 원래 문이 없나, 여기가? 진통제 하나 더 먹고. 어? 자기장 오고 있는 건가? 아니구나. 어디로 갈까요? 제가 좋아하는 곳은 여기? 저쪽이 가장 괜찮은데? 솔직히 어디 막 건물 들어가는 것보다는 해우소에 들어가가지고 차 소리 들리면 반응하고, 어? 멀리 멀리 보다가 걸어오는 친구들 보내고 그게 가장 재밌는데. 일단 여기 한 명 있을 거예요. 여기 워낙 인기가 많은 곳이거든, 여기가. 그게 아니라 타워에 있는 거임. 바퀴!
한 발. 내 바퀴. 내 바퀴 물어내. 나이스. 뭐지? 개꿀잼 몰카인가? 얘도 얘 나름대로 소리 듣고 반응했나봐. 근데 내가 보고 말았어, 엎드려 있는 거. 그리고 내가 결국에는 제가 위에 있어가지고 유리하거든요. 돕시다. 3인칭으로다가 저 친구는 안 보이는 시점에서 제가 돌아야 돼요. 봤으려나? 바퀴 아까 여기 있던 친구가 터트렸어. 아, 코막혀. 아, 답답해. 잠깐만요. 어, 아, 시원. 어디 갔지? 저 친구 아예 안 보여주는데? 내가 안 보이는 틈을 타서 그냥 아래로 빠진 건가? 이동한다. 컷! 막타 못 친 줄 알았는데 방금. 그래서 앞으로 땡기려고 그랬거든? 잡았구요. <laughs> 아니, 나 이 친구 끌고 가도 되려나? 걸어가야겠다. 네, 간다. 너무나 느린 것. 안전지대 여기네? 근데 여기나, 여기 해우소 쪽 가야지. 아, 나 그냥 여기 있을까?
근데 여기도 무서운데. 아, 그냥 차가 있었으면 좋겠어. 다 거르고. 스나 있나? 스나 없는데? M4 필요 없고, AK? 아니야, 필요 없어. 총알 살짝에. 먹을 거 없는데? 이거 그냥 근접용으로 샷건 대신 쓰고, 이거. 어? 두 발만 더 쏴라. 들렸는데? 맞다, 여기다. 앞쪽에 집이 있나? 여긴가? 이쪽 집 쪽인 것 같은데? 아, 방금 저 친구 스크스 있었어요? 아닌가? 없었는데? 아, 아까 뒤에 있던 친구가 스크스가 있었구나. 오케이. 이 친구 거 먹으러 가자, 그럼. 치킨쿤님 저격해도 돼요? 저격은 해도 됩니다. 근데 저격해도 되냐고 묻는 거는 기분 나쁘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거는. 아시겠죠? 사과해주세요. 오케이. 도계자 했으니까 인정. 아, 코 또 막힌다. 왜 이러지? 어? 연막 안 쓸래. 먹을게. 끝. 없구연. 이 친구도 손잡이하고 보정기하고 그런 거만 들고 있었을 텐데. 아, 나 비염 없는데? 아, 근데 오늘 갑자기 막히네? 감기 걸리신 건가? 이거? 씻고 알몸으로 너무 오래 있었나? 아닌데? 코가 왜 이리 막히지? 차다. 여기 총소리 들린 게 맞나? 아까 이쪽에 들렸거든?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안전지대 보고요. 여기 가야지.
아, 탈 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 갈 때. 하필 바퀴가 터져가지고. 어? 이 앞에 카고팔 들고 있는 애 있다. 좀 거리 좀 있는데? 여기 정면 조심하면서 왼쪽 조심해야 돼. 오른쪽보다. 봐봐. 여기 총소리 들리잖아. 여기 하나 있고. 근데 또 여기서 쏘는 애 말고 여기서 쏘는 애 뒤에 또 한 명 더 있다. 저기도 차 하나 뒤에 돌아간다 여기. 아까 다시 타고 가는 애인가? 움프맨이 하나 떴다. 헤드로다가. 와씨, 앞뒤로 다 지랄했네. 안전지대로 가요. 여기에 사람 있을 것 같다. 여기. 어디 괜찮은 지형이 있을지 모르겠네. 어? 여기다 산에다가 빡빡 밀리고 그냥 건물로 자리를 잡는 게 아예 그냥 안심하려고 자리 잡으러 갈 거거든. 버런차다. 잠깐만, 안전지대 바뀌었네. 에잇!
응, 난 한 발 맞췄어. 근데 세 바퀴까지 신경 쓰면 안 돼. 옆구리랑 앞에 봐야 돼, 여기. 아, 신경 쓰여. 아, 코 막혀. 아, 되게 진짜 몸 숨길 데가 없어가지고. 진짜 힘들어. 언덕 아래인가, 저기? 저 친구 두 박자 뒤에 쏴야 될 것 같은데? 이 친구? 싸우려고 할 때? 양각인데, 이거? 뒤에 있던 애가 그냥 빨리 나와서, 어? 앉아서 이동하면 내가 갈 데가 없거든, 지금? 어차피 안전지대 들어와야 돼. 저 버기맨이 잡았고. 어? 죽었다. 다행히 나 반응이 늦어서. <laughs> 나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이미 돌고 있었네. 응, 저기 자기양이야. 응, 잘 가. <laughs> 봤다. 어디 있었지? 나 못 봤는데. 응, 너랑 안 놀아. 수고리.
오케이. 저기에 애따비, 아니 카고팔이 저기 있고 이쪽으로 밀고 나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 도로 건너야 되거든 얘가? 됐고 카고팔 쏘던 애 지었고 라스트 둘. 시체 안전지대 조금씩 당겨가면서 바위 쪽에 멈췄으면 좋겠는데. 가장 헬이야. 이제 언덕 먹으러 가는 게 가장 어려워 여기. 여기서 나와서 나 쏘면 나 죽어. 내가 유리하다. 고지 먹었거든요 이거. 가능하면 둘이 어부지리 하고 내가 소리 듣고 반응한 다음에 저거 잡는 게 가장 좋고, 근데 가장 안 좋은 게 내가 둘 다 상대를 해야 되는 건데, 안전지대를 내가 먼저 먹었거든 여기는. 오케이. 후! 뭐지? 두 명이 아니라, 아, 미안해. 나 빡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세 명이 아니라 두 명이었구나. 갑자기 엎드려 있는 거임! 보았습니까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저의 배틀그라운드 바로 첫판! 저의 멋짐! 저의 힘! 좋구요. 아이, 해준이 감사합니다. 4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